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시월 이십삼일 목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오늘도 코스피의 변동성이 만만치 않게 나왔었는데 일단은 결론적으로 코스피는 마이너스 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오전장과 오후장의 흐름이 반대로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갭을 메우고 장중한테 다시 한번 신고가를 경신했었지만 다시 되돌아오면서 오늘은 좋지 않은 시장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자, 코스닥도 비슷한 흐름이었고요. 오늘은 영 점 팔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시총 상위 종목들을 보면 오늘은 유일하게 두 종목이 빨간불이 들어와 있고요. 방산주하고 조선주, 전통적인 상반기의 주도주였습니다. 이쪽에서만 유일하게 빨간불이 들어왔고 반도체, 자동차, 그리고 원전, 또 네이버까지 오늘은 다양한 종목들의 흐름이 좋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코스닥도 별반 차이는 없었고요. 빨간불이 들어왔다고 해도 그렇게 상승폭이 크지 않았고 그리고 오랜만에 이차전지 낙폭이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수급을 살펴보면 오늘은 모처럼 코스피 내에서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도가 있었습니다. 지난 시월 십삼일 이후로 처음으로 양매도가 나왔고 합치면 일조 원의 순매도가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외국인은 지금 사 일 연속으로 순매수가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때문에 수급 변곡점이 생긴 것은 아닌가? 한편으로 이런 생각도 해볼 수가 있고 아무튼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지 않는다는 것은 한 번쯤은 경계를 해볼 필요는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양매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오늘 모처럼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도가 있었고 합치면 이천오백억 되겠죠? 그리고 하이닉스는 오늘도 여전히 외국인의 순매도가 나왔고요. 이천칠백억의 순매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관은 꾸준하게 매수가 들어오고 있네요. 그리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어제 다시 한번 백만 원을 회복했고 오늘까지 이틀 연속으로 외국인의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는 전력 테마 관련주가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엘에스일렉트릭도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들어왔었죠. 그럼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이십삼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한화오션, 현대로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삼성전기, 엘에스일렉트릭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했고 그리고 기관, 기관의 SK하이닉스, 엘에스일렉트릭, 하이브, 포스코인터내셔널, 삼성전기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했습니다. 이어서 해외증시를 보겠습니다. 전날은 미국 증시의 흐름이 그렇게 썩 좋지 못했습니다. 나스닥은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로 마무리가 되었고 또 에스앤피 오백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였죠. 그리고 다우지수도 영 점 칠 퍼센트 빠졌습니다. 아울러 반도체는 무려 이 점 삼 퍼센트 급락이 나오면서 확실히 미국 시장도 고점 부근에서 변동성이 조금은 심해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고점을 한번 형성하고 나서 한번 장대 음봉이 나왔었죠. 그리고 다시 회복을 해주었지만 어제는 장중한테 나스닥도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밀렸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생각해보면 미국 시장이든 국내 시장이든 지금 위치는 몇 개월 동안 시장에 강한 상승이 나왔던 그런 구간이니까 확실히 변동성을 대비할 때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 또 추가적으로 아시아 증시를 보면 일본도 일 점 오 퍼센트 빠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만은 영 점 삼 퍼센트로 소폭 빠지고 있고 중국도 영 점 육 퍼센트 빠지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지금까지의 시장 흐름은 너무나 좋았잖아요. 하지만 제가 최근 들어서 변동성에 유의하자는 말씀을 계속 드리는 것은 그게 단순히 많이 올랐으니까 대비해보자 그런 취지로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일단은 시장이 어느 구간이 되었던 지금 대체적으로 육 개월 이상의 시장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과거의 시장을 돌려봐도 나스닥이 되었던 코스피가 되었던 육 개월 이상 상승이 나왔던 적은 결코 많지 않았습니다. 제가 코스피를 과거로 돌려봤을 때는 많지 않았던 것이 아니고요. 솔직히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시장을 부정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요소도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쯤 많은 고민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조금 참조를 위해서 다른 자산들의 가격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자산 가치가 상승한다는 것은 높은 확률로 연동되어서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주식이 올라가면 부동산도 올라가고 또 비트코인이라든지 금 가격까지 대부분의 자산 가치는 같이 연동지어 움직이는 경향이 있고요. 그런 관점에서 지금의 자산 가치를 보면, 자, 금 가격이 시월 중순에 고점을 찍고 나서 지금 일주일 가까이 가격이 하락하고 있고, 그리고 코인 가격도 마찬가지입니다. 비트코인이 지난 시월 초였었나요? 일억 팔천만 원 근처까지 도달하고 나서 지금은 일억 육천삼백만 원까지 거의 십 퍼센트 고점에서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환율을 살펴보면 시월 중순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 환율의 전고점을 돌파했습니다. 일반적으로 환율이 오른다는 것은 높은 확률로 주가에 많은 부담이 작용이 될 것이고요. 그게 오늘 시장에서도 나타나고 있지 않나 그렇게 판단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날에 미국 정치의 흐름이 많이 좋지 못했잖아요. 그게 국내 시장에도 그대로 연결이 되고 있는데, 자, 또 한 번의 미중 간의 입씨름이 있었습니다. 미국 정부가 중국으로 향하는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여러 가지 수출을 통제할 것이라는 뉴스가 나왔고, 그게 어제 나스닥이 장중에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빠졌었던 결정적 이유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확률적으로 볼 때는 다음 주에 미중 정상회담이 있을 것 같은데 그 전까지 서로 간의 기싸움이 생길 수도 있고 또 그에 따른 변동성 충분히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펙 정상회담 앞둔 시점에서 먼저 선제적으로 주목할 이슈가 있습니다. 바로 내일 밤에 미국의 시월 씨피아이 지수가 발표가 될 것이고요. 바로 예측치는 삼 점 일 퍼센트예요. 그동안의 예상치는 이 퍼센트를 머물렀었다면 이번에는 트럼프의 관세 영향 때문에 예상치가 조금은 올랐다고 할 수가 있고 삼 점 일 퍼센트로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에는 예상치를 계속 하회했었죠. 그런데 만약에 이번에 예상치를 소폭 상회한다면 그때는 또 시장에 큰 변동성이 야기시킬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시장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트럼프의 관세 정책, 그로 인한 물가 상승을 많이 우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는 그 현상이 많이 나오진 않았었거든요. 하지만 내일 밤에 발표가 되면서 뭐 예상치는 삼 점 일 퍼센트였지만 삼 점 삼 퍼센트가 나온다든지 그 이상이 나온다면 그럼 금리 인하 기대감은 한순간에 사라질 수가 있고요. 우리가 시월 말에 에프엠씨에이하고 또 십이월에 이 두 차례 나온 에프엠씨에이에서 두 번의 금리 인하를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시장에 많은 상승이 나왔었고 뭐 코인이라든지 주식시장, 다양한 자산가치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발표되는 씨피아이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 뭐 삼 점 이 퍼센트까지는 조금은 허용을 해볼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 삼 점 삼 퍼센트 또 삼 점 사 퍼센트 예상을 뛰어넘는 씨피아이가 나온다면 어쩌면 금리 인하 기대감보다는 금리 인상에 대해서 굉장히 매파적인 발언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럼 지수는 에프오엠씨까지 가기도 전에 한 차례 큰 급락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어, 지금부터는 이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게 보시고요. 일단 첫 번째로 이번 주입니다. 그리고 다음 주는 에프오엠씨와 미중 정상회담까지 연쇄적인 일정들을 꼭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오늘 시장에서 한번 주목해볼 수 있는 이슈가 있다면 먼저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보겠습니다. 여기서 눈에 띄는 업종들이 있을 거예요. 그동안 거래대금 상위 종목에 올라오지 않았던 종목들. 첫 번째로 전력 관련주죠. 엘에스 일렉트릭이 십이 퍼센트 급등이 나오고 있고 또 지금 지난번에 고점, 그 고점을 확실하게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일단은 전력 테마 관련주는 계속 관심을 가져볼 수밖에 없는 것이 지금 데이터 센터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럼 거기서 전력에 대한 수요도 꼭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최근에 삼 분기 실적을 보면 영업이익이 무려 천억이 나왔고요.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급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이 더 기대가 된다는 그런 뉴스가 나왔는데 이게 비단 엘에스 일렉트릭만 해당되는 것은 아니고요. 뭐 산일전기라든지 오늘 오 퍼센트 상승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세명전기, 이 종목도 십육 퍼센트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력 테마들, 전기 관련주들, 이쪽은 에이아이 확장에 따른 수많은 데이터 센터의 건립, 그에 따른 전력 수요까지 이런 연쇄적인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는 업종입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고점을 돌파했다는 것은 높은 확률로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볼 수가 있고 그런 부분에서 전력기기 관련주들 계속해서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특징적인 두 번째 종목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단 포스코 인터내셔널, 그리고 조금 밑에 보면 포스코 엠텍이 있어요. 이 두 종목은 지금 희토류 관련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최근에 미중 무역전쟁이 계속 커지고 있잖아요. 거기서 희토류 수출을 줄일 것이라는 뉴스도 나오고 있고 그런 부분이 아마도 오늘 상승에 있어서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에 이런 발언이 또 있었죠. 그럼 또 중국에서 할 수 있는 것은 희토류 수출 중단이 있겠구나. 많은 사람들의 학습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엑스게이트. 이 종목은 지금 이십칠 퍼센트 급등이 나오고 있고 업종은 양자 컴퓨터 관련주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직접적 이 종목만의 어떤 뉴스가 나온 것은 아니지만 미국의 양자 컴퓨터 기업 중에 퀀텀 컴퓨팅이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정부에서 이 기업의 지분 확보를 논의 중이라는 그런 뉴스가 나왔었고 그 때문에 양자 컴퓨팅에 대해서 정부에서 지분을 매입을 한다는 것은 이제는 시장의 대표 업종으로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많이 시장에 조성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자, 예전에는 코인은 규제 밖에 있었잖아요. 그런데 규제 안에 들어오면서 뭐 이티에프 종목이 더 편입이 되었고 또 미국의 많은 기관들을 매입하면서 점점 제도권으로 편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양자 컴퓨팅 관련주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물론 아직까지는 어떤 팩트는 아닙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나왔던 뉴스였던 만큼 현재는 논의 중이라는 그런 뉴스가 나오고 있고 아직까지는 팩트는 아니라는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은 시장에서 주목해볼 수 있는 세 개의 종목을 말씀드렸고 종목이 아니라 업종을 한번 구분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시장의 변동성이 크게 확대될 수 있는 시점이니까 특히 이번 주와 다음 주는 꼭 주의를 해보시고요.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늦은 시간까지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